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지난번에는 이제 잠언 일 장 일 절에 이제 솔로몬의 잠언으로 시작을 하죠. 그러면서 이 절부터 육 절에는 왜 잠언을 읽고 배워야 하냐, 훈계와 또 슬기롭게 하고 명철을 깨닫게 하고 그것을 얘기했고요. 그러면서 잠언 일 장 칠 절부터 구 절에는 잠언 전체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거 그리고 또 훈계, 그 다음에 법을 떠나지 말고 듣고 지켜라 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어, 일 장 십 절부터 십구 절에는 예, 악한 자를 아들아 따르지 말아라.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다 길이 생명을 잃게 한다 하면서, 어, 시편 일 편 일 절의 말씀, 예, 그 부분을 같이 연결해서 보았고요. 잠언 일 장 이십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어, 이 지혜가 뭐 광장에서 막 소리 지르면서 부르는데, 어, 지혜에 대한 반응이 어떠냐면 멸시를 하죠. 어, 또 듣지 않고 자신의 거만과 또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그 모습. 그런데 그들이 재앙이 만났을 때 응답하지 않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이제 잠언 일 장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잠언 이 장인데, 어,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은 지혜를 그러면 구할 때 얻는 유익이 뭐냐. 그리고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에는 지혜가 없는 악인의 길과 또 지혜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일 장, 아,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이 장 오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고 되어 있죠. 어, 여기에서 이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깨닫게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모세는요, 이 앞으로 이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왕이 될 사람에게 미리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어, 그가 왕이 오르거든 이 율법서를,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며 평생 자기 옆에 두고 읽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율법서를, 어, 어, 평생 옆에 두면서 늘 가까운 데서 두고 읽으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고 이 율법의 모든 말과 규례를 지켜 행하라. 이것이 이제 이 율법서, 성경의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잠언이 이야기하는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 아까 잠언 일 장 칠 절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 어, 그러면 그 길을 어떻게 갈 것인가? 그것이 잠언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잠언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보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귀를, 어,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어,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예, 이거를 이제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과 하나는 사람으로 나눠 볼 수 있어요. 자, 여기 보면 나의 말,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다음에 나의 계명, 이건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자, 그런데 사람 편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고 또 내 마음을 이렇게 이제 명철에 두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줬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거는 귀, 마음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어, 지혜를 얻을 것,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느냐? 이게 바로 삶의 방향과 수용입니다. 저는, 어, 하나님의 말을 어떻게 하라고 얘기하냐면 받으라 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나의 계명을 간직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내 귀에 뭘 기울이냐면 지혜에 기울여라. 그리고 내 마음을 어디에 두냐면 명철에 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받고 계명을 간직하고 귀에 내가 귀를 어디에다 귀를 기울이냐? 우리가 관심 있고 우리가 뭐가 흥미가 있는 곳에 우리 귀를 기울이게 되죠. 바로 지혜에 귀를 기울이라. 그리고 마음을 어디다 두냐? 어, 예수님은, 어, 내 마음이 있는 곳에, 아, 그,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명철에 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 삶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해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라고 알 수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좀 더 적극적인 그 행동이 삼 절과 사 절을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연결시켜 보면 굉장히 이제 의미가 있는 부분이 돼요. 한번 이거 같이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불러볼 수 있어요. 삼 절과 사 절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어, 지식을 불러 구해라. 그러니까 나의 말을 받고 지식을 불러 구해라. 또 그 다음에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고 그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여라. 그래서 명철을 얻으려고 뭐 하냐면 소리를 높인다라는 얘기는 어, 부르짖어, 어, 기도한다라는 것이죠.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따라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따라서 하나님 명철을 얻고 싶습니다라고 하나님께 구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어, 사 절에 보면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해라 라고 되어 있죠. 그게 뭘까요? 지혜를 구해라 라는 거죠. 그 다음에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보물 찾기를 어, 뭐 해보신 분들을 보면 왜 이렇게 어디다 뭐 잔디밭이나 이런 데다 뭐 보물 찾기 하면서 뭐 찾아봐라 하면서 막 사람들이 열심히 찾잖아요. 근데 진짜 보물을 찾는다면 정말 열심히 찾겠죠. 그렇게 마음을 명철에 두서 보물 찾는 것처럼 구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지혜를 얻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을 걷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 어, 은을 구하는 것처럼 보배를 찾는 것처럼 구할 때 어떤 결과가 삶에 오게 되냐면 바로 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는 것이 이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있는 이야기이죠. 아, 그러니까 이 내 아들아, 잠언 이 장 일 절에 내 아들아 라고 하면서 나의 말과 계명, 또 너가 갖고 있는 귀와 마음을 어, 하나님을 향해서 방향을 바꾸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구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깨닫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부르짖고 하나님께 정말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삶을 살면 정말 하나님을 알게 될까? 깨닫게 될까? 경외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어, 잠언은 답변을 해줘요. 왜 그런가? 바로 이 절 육 절부터 팔 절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설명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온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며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지혜를 주신다는 것이죠. 아, 너희가 그렇게 부르짖고 그렇게 보물을 찾는 것처럼 간구하면 너희가 정말 하나님 알 수 있어. 왜? 하나님은 지혜를 주시는 분이니까. 하나님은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시니까. 그리고 정직한 자를 위해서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셨어. 그리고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는 방패가 된대라는 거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참 많은 은혜가 됐어요. 어, 우리는 살면서 어쩌면 수많은 공격 속에 노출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옳은 일을 해도 또 교회 안에서도 심지어 공격을 당할 수도 있죠. 그런데 온전한 자에게는 뭐가 되신다면 방패가 되시는 거죠. 모든 그 불화살과 모든 공격에도 방패가 되어 다 막아내시는 것이 바로 행실이 온전하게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 장 팔 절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겠대요. 그리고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시겠다. 왜? 하나님은 지혜를 주셔서 성도들이 바른 길, 올바른 길, 정의로운 길, 공의로운 길, 슬기로운 길을 가기를 원하시니까 하나님 뭐 하시는 거죠? 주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가 이렇게 구하면 알게 돼, 깨닫게 돼. 하나님을 경외로, 그 경외하는 것을 알게 돼. 왜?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야. 라는 것들을 이 잠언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아, 이해되셨죠? 아, 그러니까 잠언은 어, 아들아, 네가 어, 하나님에게 마음을 들여라. 너의 방향을 하나님께 초점 맞춰라. 간절히 하나님께 기, 어, 기울여라. 그러면 너 정말 하나님을 알게 될 거야. 왜 알게 될 수 있을까? 그 거룩하신 하나님, 그분은 너에게 명철과 지혜를 주시는 분이야. 라는 것들을 이 성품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어, 이 장 구 절은 그러면 사람은 뭘 깨달을 수 있겠는가 하는 거죠. 하나님 주신다고 그러는데 그럼 사람은 뭘 깨닫냐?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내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어떻게 될 것이다? 깨달을 것이다. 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인데 사람은 그렇게 할 때 공의롭게 되고 정의롭게 되고 정직하고 모든 선한 길을 깨닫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어, 공의는 뭐 디카이오시네라고 해서 넓은 의미에서는 의, 올바름 이런 것이죠. 그래서 뭐 공의로운 사람 하면 생각과 뜻이 하나님 뜻이 합치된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뭐 정의, 또 하나님의 뜻에 합한, 또 정직, 그리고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정직한 것은 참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 있죠. 그 여러분 혹시 정직이 왜 중요할까? 네, 정직은요, 하나님과 친밀해지려면 이 정직하면 하나님과 친밀해질 수 있습니다. 어, 그게 어디 나와 있냐면 우리 잠깐 한번 성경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편 아마 십오 편일 건데 제가 한번 찾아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십 편 제가 읽어드릴게요. 일 절과 이 절인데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리까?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주의 장막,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 머무른 사람이 누굽니까? 그것은 주의 성산에 사는 자는 누굽니까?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근데 거기에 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는 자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은요, 시편 십오 편을 기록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임재에 머무를 수 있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산에 있을 수 있는 사람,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친밀하게 지낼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라고 했을 때 뭐라고 되냐면 정직하게 행한다. 가장 첫 번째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정직은 하나님과 친밀해질 수 있는 길이고요. 깊은 기도를 원하신다면 정직한 기도를 드리면 깊은 기도를 갈 수 있습니다.